안녕. 새팀들만 들어와 소통하면서 놀자. 아, 아윤 민초 hi. 아윤이 넌 뭘 그렇게 일찍 오냐가 아니라 1등 축하. 응, 기분 탓이고 돈조? 돈조가 누구지? 내가 온령이 맞긴 한데. 아, 혹시 오늘 전학 온 한돈조야? 응? 어, 그래. 전학 와서 어색할 텐데 잘해주자. 그래, 친하게 지내자. 응. 아, 맞다. 근데 아윤아 민초야. 이번에 우리 놀러 갈 때 돈 얼마씩 가져올 거야? 그래. 그럼 7만 원 가지고 이번 주 토요일 오전 11시까지 뿡뿡놀이터 앞으로 나와. 늦지 말아라. 어? 아, 미안. 이번엔 우리끼리 몇 달 전부터 약속했던 거라서 미안해. 다음에 같이 놀러 가자. 어, 얘들아, 그냥 같이 갈까? 그래. 그럼 돈조도 같이 가기로 결정. 7만 원 가지고 뿡뿡 놀이터 앞으로 와. 응? 어, 그래? 그럼 어쩔 수 없지. 이번엔 같이 못 놀겠다. 맞아. 너 것까지 내가 어떻게 내. 얘 뭔가 돈 보고 오는 것 같은데? 좀 어이없네. 좀 더 캐봐야겠어. 그럼 네가 2만 원만 가져올래? 내가 이번만 입장료 내줄게. 대신 무조건 갚아. 그렇게 토요일이 되고 돈조는 가져오기로 한 2만 원도 안 가져오고 돈 같은 건 하나도 들고 오지 않고 아윤, 민초, 온령의 돈 중 3분의 1을 펑펑 썼다고 한다. 야, 다 들어와. 응, 안녕 못하고 돈조 넌 우리가 어제 재밌었다고 생각하나 봐. 눈치 완전 없네.
푹, <laughs> 누구 빼고 갔으면 무지 재밌는 시간이었을 텐데. 하필 어떤 남의 돈 다 뺏어서 사고 가져오기로 했던 돈도 뻔뻔하게 안 가져온 애랑 같이 가서 완전 기분 더러웠지 뭐야. 나 너라고는 한 적 없다. 아, 응, 너 지금 엄청 만만해 보여. 어머, 우리 돈도 잃을 거예요? 힝, 그럼 나도 잃을게요. 미리 약속했던 거 같이 놀러 가자고 하도 사정사정하길래 끼워줬더니 우리 돈 싹 빼서 혼자 다 썼다고. 근데 갚지도 않는다고. 정말 뻔뻔하다고. 게다가 자기가 잘못한 것도 제대로 사과 안 하고 돈목적으로 다가왔다고 다 말해줄게. 어때? 어느 쪽이 더 잘못했을까? 아참, 네 말은 필요 없어. 이번 거 제대로 짚고 넘어가서 무조건 돈이랑 사과 반환할 테니까 수고해.